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도 역시 기법의 자리, 또 반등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더불어서 여기에 관련된 종목까지 여러분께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 오신 분들은 잠깐만 한번 보세요. 예, 요 지금 이 굉장히 중요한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 기법의 자리를 제가 바로바로 또 설명을 드리면서 여러분께 자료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잠깐만 한번 들어보십시오. 자, 보시면 일단 이 종목이 이 뉴스가 나왔어요. 예, 윤석열 인수위 시스템 반도체 산업 육성 위한 예, 파운드리 투자 확대한다. 지금요, 정부 정책주 중에 이 윤석열 정부 정책의 인수위에서 지금 나오는 얘기들, 요렇게 관련된 종목들은 예, 지금 상황에서는 반드시 갑니다. 지금 이 전부 정책 관련된 종목들 전부 급등했죠. 자, 그리고 나서 요렇게 인수위에서 정부 정책으로 자, 어떤 부분에 투자를 확대하겠다, 요런 얘기가 나오는 종목들은 잘 봐야 돼요, 여러분. 앞으로 이 유월 달까지는 요런 종목들이 계속해서 순환매를 하면서 가는데, 자, 삼성전자 관련된 또 뭐가 아마 뜰 때가 되지 않았을까? 예, 분명히 반도체 관련돼 가지고 얘기가 나올 텐데 하는데 이제 나오기 시작을 합니다. 또 최근에 현대차하고선도 관련된 얘기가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현대차하고 관련된 얘기는 제가 다른 그 영상에서 어, 찍어놨고요. 예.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이제 삼성전자 관련된 예, 반도체예요. 삼성 반도체. 근데 삼성전자는 어차피 아무리 실적이 좋고 아무리 좋은 얘기가 나와도 삼성전자는 안 가요. 왜냐? 외국인이 개미 죽이려고 지금 일부러 떨어뜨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현혹돼 가지고선 낼름 팔지 말고 그냥 가만히 갖고 있어요. 그냥 그냥 에이치티에스를 보지 마. 아니, 계좌를 보지 마. 에이치티에스는 봐야지. 계좌를 보지 마. 예, 삼성전자는 삼성전자 계좌를 보지 마. 그냥 그리고선 냅두고 있다가 자꾸 보면 어떻게 해요? 속상하지. 자꾸 떨어지니까 그냥 보지 말고 있다가 요런 것만 봐요. 올라가는 거. 제가 딱 사라 그러는 거 요런 거 딱 보면 돼요. 잘 봐요. 윤석열 인수위에서 시스템 반도체 육성 산업의 파운드리 투자 확대하고 속보가 딱 떴어요. 내용은 없어요. 한데 자, 요렇게 얘기가 딱 나오면은 우리는 딱 뭐를 갖고 있어? 딱 요걸 갖고 있잖아요. 윤석열 핵심 공약 정부 정책주. 예. 여기에 종목이 또 다 들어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요거를 다 받으셨단 말이에요. 요거를 아직 처음 오셔서 또 나는 몰랐어요, 난 인제와가 처음 봤어요 하시는 분들은 요거 달라고 하시면 돼요. 무료로 드리니까. 이건 다 받았다 치는데 여기 안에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쭉 해서 이제 각종 여기 있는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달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잘 봐요. 그러면 종목이 뭐예요? 그랬더니 요것만 딱 보면 어? 뉴스 딱 보면 어? 시스템 반도체? 그럼 요게 관련된 종목이 가겠네?
그러면은 종목을 딱 윤석열 정부 정책주에서 찾는단 말이에요. 종목을 딱 찾은 게 뭐예요? 시그네틱스야. 그럼 얘를 어떻게 분석을 하고 공략을 해야 될까? 이제 요걸 요 순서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봐야 돼요? 중심선, envelope, 노란띠. 그런데 이 반도체 종목들은 대부분이 상한가를 치거나 급등해서 가는 게 아니고 추세를 형성해서 가는 게 특징이란 말이에요. 추세 쭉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이렇게 쭉 눌리고 가고 눌리고 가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렇게 가는 종목이 바로 반도체 종목의 특징인데, 요 종목이 지금 또 자리가 딱 멋지게 만들어지고 있는 종목이 있어서 여러분께 딱 말씀드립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예, 시그네틱스예요. 급등을 쫙 이렇게 합니다. 예, 일 차적인 일 차 시세가 나오죠. 시세가 나오면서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 정배열이에요. 항상 이렇게 정배열되는 게 우선이라 그랬어요. 우의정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자 봐봐요. 우의정이 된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면은 어디서 반등 나온다 그랬어요? 중심선. 그죠? 중심선에서 요 핑크색 선이 중심선이에요. 중심선에서 반등이 멋지게 쫙쫙 나옵니다. 여기 또 중심선 오니까 또 반등 나와. 근데 얘가 중심선 위에서만 지금 계속 중심선까지만 떨어지면 반등 나와. 떨어지면 반등 나와. 그러면서 이천오백 원 사이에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있죠. 요거 왜 이렇게 만들까요? 요거 만들고 있는 와중에 지금 인수위에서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 쪽으로 투자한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요런 얘기가 속보로 나왔으니까 앞으로 요게 진행이 되겠죠. 앞으로 계속해서 인수위가 지금 이제 시작이니까 정부 정책이. 그러면은 얘가 지금 여기까지 왜 올라왔어요? 요 박스권을 만들면서 요거 매집을 하고 있는데 요걸 왜 만들었겠어요? 바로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만들었다 이거예요. 그래서 시그네틱스가 또 한번 이제 예, 상승할 준비를 싹 만들고 있는데 최근에 이 자리를 보세요. 하, 이 보고 야 이거 너무 너무 티나게 너무 이쁘게 만든 거 아니야? 딱 생각이 들더라고요. 중심선을 따박따박 지지를 해요. 그죠? 중심선 지지하고 이동평균선이 여기서 다 밀집됐어요. 오, 십, 이십, 육십일 선이 전부 이천삼백 원에 딱 밀집돼 있어요. 밀집을 하려도 이렇게 밀집할 수가 없어요. 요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서 치면은 어떻게 돼요? 완전 정배열이 된다 이거예요. 백이십일 선 밑에 있으니까. 또 한 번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 완전 정배열이 그냥 가만 둬도 조금만 지나면은 하루 이틀 사이에 내일부터 다 만들어져요. 이렇게 완전 정배열이 돼서 우이정, 우상향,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우상향해서 날아가게 되는 이런 현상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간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그게 바로 여러분께 중심선을 그러면 알아야겠죠. 중심선하고 envelope 이걸 알려면 envelope 자리가 딱딱 맞고 중심선에서 지금 지지 저항의 중심선을 알려면은 바로 요 에이치티에서 수식 관리를 눌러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그래서 여러분께 딱 만들어서 드리고 있는데, 자, 최근에 이제 처음 오신 분들, 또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새로 오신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것을 일단은 최근에 이렇게 자꾸 이제 알아야 되니까 먼저 알고선 제 강의를 들어야지 이제 어, 맞아, 저건 저거야 쉽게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는데 처음 오신 분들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처음 오신 분들은 일단 요것부터 설정을 하시라고 해서 요걸 열심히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노란띠, 중심선, envelope, 그 다음에 여기 뭐가 하나 더 들어간다고? 급등존. 이따가 또 급등 나오는 종목 바로 설명드릴 거예요. 바로 쌍용차 관련된 종목들. 예, 쌍용차 잘 들어요. 그래서 에이치티에스에다가 요걸 딱 깔아라 이거예요. 예, 이거 깔기 위해서 여러분께 요걸 딱 만드는 방법, 요 중심선 만드는 거, envelope 만드는 거, 예, 그다음에 급등존 만드는 거, 요거 다 요 에이치티에스 수식 관리 요 표식에 싹 집어넣어서 여러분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무료입니다. 저 위에 문자로 신청만 하시면 돼요. 문자에다가 급등존, 문자에 급등존 요렇게 딱 써서 보내주시면 카톡에다가 요게 이북으로 만들었어요. 이북으로 만든 것을 이제 카톡으로 딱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아직 받아보신 분들은 어, 나는 받았으니까 이제 그러면 되고, 아직 안 받아보신 분들은 어? 남들 다 받았는데 빨리 받자. 예, 왜냐? 이 시간이 되면 이제 끝나요. 과거에 줬던 거는 또 안 줘요. 이제 왜냐면 이거 일일이 한 사람 한 사람 이게 다 몇, 하루에 막 몇백 명씩 줘요. 예, 우리 저 이, 일하시는 분들이 이거 주느라고 예, 바빠요. 많이 밀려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못 받으신 분들은 이제 천천히 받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신청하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신청하시면 빠른 시간 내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또 이거 설정하시면 되고요. 처음 오신 분들, 초보자들, 특히 초보자들 수익을 내기 위한 공부를 해야지 맨날 주식 공부하라 그러면 공부합니다 그러는데 뭔 공부를 하는지는 내가 모르겠어요. 예, 수, 수익 내는 공부를 해야지 돈 버는 공부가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공부인데, 그쵸? 그래서 시그네틱스 요 중심선에서 잘 지지하고 있으니까 뭐 눌려도 눌려도 가다가 눌렸다가 할 수도 있어요. 눌려도 어떻게? 눌려도 밑에 중심선이 있으니까 중심선에서 또 멋진 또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이거예요. 바로 요런 자리가 또 한번 아주 멋진 자리가 될 수 있는 것을 알려드리는 중심선이다. 그 다음에 쌍용차, 지금 제가 이 쌍용차 인수 대첩이라 그래가지고 케이지 스틸을 여러분께 이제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죠? 케이지 스틸 요거 중심선 오면은 무지, 무식하게 반등 나오는 거 그냥 짱짱한 반등 나와요. 근데 이제 얘는 케이지 스틸은 이제 요 보면 중심선까지 안 내려왔어요. 안 내려오고 이제 오늘 올라버렸는데, 자, 뭐 안 오고 가면은 뭐라 그러라 그랬어요? 잘 가라, 내 몫이 아니다. 딱 그러면 된다고요. 어, 오실 땐 단골 손님, 안 오실 땐 남이지요. 안 오면 남이야.
안 와. 잘 가라. 내 몫이 아니다. 와! 어떤 놈이 와! 와! Thank you! 너야! 어, 감사합니다. 걔가 누구예요? 같은 이 케이지 그룹주 중에서 케이지 스틸하고 케이지 동부제철이 이름이 이제 월요, 이, 내일 어저께부터 바뀌었어요. 케이지 스틸로. 그 다음에 이름 안 바뀐 애가 또 뭐가 있어요? 케이지 케미칼. 예, 케이지 케미칼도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자, 봐봐요. 케이지 케미칼. 자, 기법의 자리에 왔을 때 다 똑같죠? 오십, 이십, 육십, 백이십 완전 정배열 여기서부터 만들어 놓고 중심선 돌파했어요. 중심선. 중심선 돌파한 다음에 하나, 둘 하고 떨어지죠. 이렇게, 이렇게 떨어진다고. 예, 눌림이 온다니까요. 왜? 백 퍼센트 눌림이 와요. 그러니까 와, 이거 쌍용차 인수전으로 또 가는구나. 그리고 널렁 여기서 잡지 말고 내려오면, 예, 내려오면 어서 사라고 첫 번째 자리, 예, 바로 이렇게 중심선. 조금 더 밀리면 여기에 요 저 급등존, 어, 요런 자리가 다 있어요. 그래서 급등존, 중심선, 중심선이 먼저 오면은 먼저 오는 순서대로 잡는 거예요. 급등존이 위에 있어. 급등존이. 급등존이 있으면은 급등존이 초록색, 빨간색 요걸로 이루어져 있죠. 급등존이 왔어. 그럼 급등존 요 사이에, 예, 요 사이에 이제 주가가 싹 내려왔다. 급등존 사이에 이제 주가가 슉 내려왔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자리가 되고, 근데 중심선이 또 있어. 중심선이 또 딱 있는데 중심선 자리 왔다. 그러면 중심선에서 먼저 또 딱 사면 돼요. 예, 여기서는 중심선이 위에 있죠. 그러면 중심선부터 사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봐요. 중심선 사니까 다음날 슈퍼 급등이 나왔고 오늘 봐요. 예, 연달아 가지고 막 올라가서 전고점까지 딱 올라갔죠. 자, 바로 이게 중심선의 위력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영상에서 그랬어요. 케이지 케미칼 중심선 자리에 왔고 앞으로 더 간다. 그랬더니 말 끝나자마자 바로 맞죠. 그, 그저께 중심선 자리에 왔을 때에 자, 이 케이지 케미칼, 케이지 스틸 이런 애들 중심선 오면은 됩니다라고 설명을 이날 첫날부터 드렸는데 왔고 오고 나가지고 반등 나올 거라고 이틀 전에 얘기 드렸는데 반등 나와서, 근데 반등 나오는 거 보면서 앞으로 더 가요 라고 어제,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어요. 그랬더니 오늘 진짜 갔죠. 제 말이 맞죠? 이런다니까. 제가 뭐, 뭐 점쟁이 뭐 앞으로 예언가 이게 아니잖아요. 예, 기법의 자리, 기법의 자리만 딱 보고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잘 맞는 기법이 바로 어디에 들어있느냐? 여기 있어요. 와, 이런 기법이 세상에 어딨냐. 이게 제가 이게 뭐 당장 지금 잘 맞고 이런 게 아니고 십오 년, 이십 년 전부터 제야의 고수들이 쓰는 거고, 이것을 제가 이제서야 다 이제 그냥 오픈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제 다른 데서도 뭐 이게 막 마법의 선이니 뭐니 이래가지고 하더라고. 마법의 선 얘기는 아마 십 년 전에 제 강의를 돈 내고선 들은 유-, 유료 회원일 수도 있어요.
그때 했던 어, 십 년 전 강의할 때 이거 최초로 대한민국에서 어, 기법 공개를 한 사람이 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그리고 또 활용하는 방법, 어, 중심선의 활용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지난 십오 년 동안 계속해서 어, 유료 강의에서 했던 건데, 이제는 이제 유튜브가 세상이 됐으니까 그거에 맞춰가지고 어, 다 같이 그냥 공유를 하고 여러분들도 돈 많이 버시라고 이걸 딱 공개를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에이치티에스 수식관리, 중심선, 뭐 노란띠, 그 다음에 급등선, 어, 요런 게 바로 기가 막힌 기법이 되고, 사실 요게 이제 뭐라 그러냐 그러면은 사골 기법이라고 불러요. 사골 기법. 그러니까 급등해서 한번 해먹고, 그 다음에 또 올라갔다 또 떨어지면 나중에 중심선에서 해먹고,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이제 또 떨어지면 이제 여기서 또 이제 또 envelope에서 해먹고, 나중에 더 떨어지면 마지막 지지라고 있어요. 마지막 지지. 마지막 지지 자리에서 또 해먹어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절대선이라고도 있어요. 절대선. 절대선에서 또 해먹어. 이게 있어요. 있어. 이게 앞으로 계속 나올 거예요. 기가 막히죠. 그래서 한 종목을 그냥 사골 우려 먹듯이, 사골 우려 먹듯이 이제 몇 번을 뽑아 먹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한간에서는 이제 뭐 빨대기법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하는데, 좀 뭐 빨대기법 그럼 너무 좀 안 좋, 안 좋아 보이잖아. 뭐 남의 등에 빨대 꽂아가지고 피 빨아먹는다 뭐 이런, 아, 좀 이상하잖아. 어, 사골기법 보약이잖아. 사골을 푹 끓여가지고서 몸보신하라고 그냥, 어? 이 사골 갖다가 우려가지고선 주는 그런 사골기법. 뼛속까지 우려 먹자. 보약이다. 돈 벌자. 보약 사 먹자. 딱 맞죠? 그래서 사골기법, 예, 앞으로 이제 사골기법에 대해서 이제 쭉 시리즈로 어, 나가면 또 멋진, 예, 또 강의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예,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계속해서 이제 확인을 시켜 드리고 있고, 또 이제 또 뉴스가 나오면서 또 새로운 종목들이 탄생을 할 준비를 딱 펼치고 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 또 지금 나오고 있는 얘기가 뭐예요? 구영테크. 이거 지금 기법의 자리에 딱 맞는 종목이 탄생했어요. 요 구영테크, 그 다음에 KB오토시스, 요 두 종목은요, 이제 앞으로 사골 기법에 딱 맞는 종목들이 탄생을 한 거예요. 종목 관련된 얘기는 제가 요 앞전 영상에다가 지금 해놨어요. 그거 딱 보시면은 아주 무지하게 자세하게 지금 제가 딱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오늘 또 한번 기법의 자리에서 멋진 반등이 나온 종목, 그리고 또 앞으로 지금 또 종목이 생겼어요. 이 종목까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